이 보조 기도, 공격기도 했고 보조 기도, HP 회복, 같은 편까지 회복, 같은 편까지 많이 회복, 같은 편까지 매우 많이 회복. 지금 이런 기도가 있고, 이게 본편에서는 좀 신앙 레벨이 낮아서 이런 걸로 신앙 캐릭 키울 때 쓰는 분들이 좀 있죠. 소비 FP가 굉장히 높다는 거. 사실상 얘만 돼도 꽤 높아만 쓸 수 있기 때문에 거의 끼가 벌써 45, 55이기 때문에 좀 쉽진 않죠. 그래서 이런 기도는 잘 안 쓰인다. 기도로 독치료도 할 수가 있고, 뭐 만들어진 의도는 알겠는데 독의 이끼나 이런 거 쓰는 게 더 편하죠. 기도는 이 칸을 사용을 해서 들고 가고 그 지역에 독이 있다라는 거를 이미 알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렙에서는 이 독 관련된 게 데미지가 크지만 또 나중에 높아지면 독은 뭐 아무것도 아닌 정말 그런 거라 사실상 의미가 없는 기도. 또 마찬가지로 굉장히 초반에나 초반 또는 엘든링 아주 처음 출시된 그때나 쓰일만한 기도들 사실상 안 쓰이죠. 마력 경감률, 화염, 레벨이 다 이런 거 다 레벨이 낮을 때 보스에 따라서 사용을 해볼 수도 있었던 기도들이고 현실에서는 거의 안 쓰입니다. 이런 거 그림자 내보내기도 마찬가지고 이런 거 컨셉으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고, 재밌는 어두운 안개를 앞에다 뿌려서 되어 있던 거를 풀게 만드는 기도로 재밌습니다. 요거 가끔 쓰는 사람이 있는데 큰 의미는 없습니다. 거의 안 쓰인다고 보면 되지. 이 기도도 초반에 사용할 수가 있는데 혹은 1회차에서 조용하게 지나가거나 낙하 데미지를 줄이고 싶을 때 쓸 수가 있는데 이걸 넣어가지고 다니는 것 자체가 문제죠. 그래서 사실상 안 쓰인다. 이거는 뭐 굉장히 이것 때문에 무조건 신앙은 25까지 사람들이 찍죠. 황금나무의 맹세코, 이 마력방어의 상위 호환, 이거는 혼자만 올리는데 주변하고 같이 올리죠. 이런 것들도 사실상 다 1회차, 저회차, 저렙 솔풀에서 보스가 뭐 마력 보스다, 벼락 보스다, 뭐 이런 거 할 때 황금나무의 수호, 나는 아픈 게 싫어요 하는 분들이 이런 걸 쓸 수가 있고, 이런 기도 친구 불러와서 많이 하면 친구들한테 체력을 업해줄 수가 있어서 같은 편 방향에다가 쏘면 그쪽에 있는 친구의 체력을 회복을 시켜줍니다. 약간 보스에서만 사용되는, 보스나 뭐 침입 왔을 때 사용될 수가 있는데 조금 사용하기 불편해서 그거보다 소비 FP는 좀 더 크지만 바로 시전이 되는, 그리고 좀 근접해서 바로 체력을 채워주는, 막대하게 회복한다. 자신을 포함해서 저도 이게 등록돼 있죠. 신앙 42에 소비 꽤 높지만 좋은 기도, 은혜의 축복. 이것도 어떻게 보면 서서히 HP를 회복하죠. 약간 저렙 초회차에 이 기도를 황금나무의 은혜를 얻기 전에 사용할 수 있는 기도로 꽤 괜찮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 저처럼 높아지면 좀 작은 거보단 큰 걸 선호하죠. 조금 더 많이 회복되고 그거죠. 사실은 뭐 그거 말고는 없어서 HP 회복 버프. 작은 황금나무, 이거 멜리나가 사용하는 기도죠. 신앙 70이나 하는 꽤 재밌는 기도인데 소비 FP가 생각보다 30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꽤 높은 편이고 신앙 70 장난 아니죠. 대신 지속적으로 체력을 회복해주는 스킬 중에 얘가 제일 빠릅니다. 굉장히 많이 체력을 회복을 시켜주고 이 팩터가 이뻐서 대신 슬롯을 두 개나 차지하고, 사실 예뻐서 쓰는 거 말고는 좀 사용하기가 좋지 않은, 보스 저회차 보스를 진행하는 유저를 상대로는 도우미로 쓸만한데, 문제는 좀 여러 회차가 진행되면 한 대 맞으면 이미 이걸로 회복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닌 이런 회복 스킬로 도와주지 않으면은 이걸로는 회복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예쁜 나무 하나 소환한다, 그런 의미가 있는, 범위가 조금 더 넓으면 좋은데 또 범위도 그렇게 넓지가 않고 좀 아쉬운, 신앙 70이나 필요한 것 치고는 너무 아쉬운, 그래도 황금나무 한번 불러올 수 있는 재미로 쓰기 좋은 기술이고요. 이거는 특정 던전에서 특정 몬스터 상대로 진행을 하다 보면 그냥 죽는 경우가 있는데, 잘 보면 죽음이 축적돼서 바로 즉사를 합니다. 그런 거 진행하기 좀 어렵다 싶으면 이런 기도를 넣어서 죽음이 축적할 때마다 사용해서 지워주고 진행하면 좀 쉽게 할 수 있는데, 이게 저의 차에서나 좀 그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지 나중에 지나면 이걸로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없습니다. 그래서 거의 안 쓰이는 기도, 그리고 저희 차에 이게 있는지도 모르고 그런 데를 다 진행하고 난 다음에 얻기 때문에 이걸 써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도 거의 안 갖고 있죠. 그래서 사실상 필요 없는 기도. 성률의 신성속성, 이것도 이걸 좋아하는 분들은 많이 사용을 하고, 해골들 한 번에 바른 상태에서 잡으면 두 번 죽여야 될 거 한 번에 다 죽일 수가 있어서 이걸 쓰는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. 물론 다른 것도 사용하니까 가끔 안 쓴다고 보면 되고, 인과성 원리, 이거를 테스트를 해봤는데 정말 죽기 직전까지 여러 번 맞아야 튕겨내기 기술 뿅 하고 한 번 나가는데 그 데미지가 좋은 것도 아니고 소비 FP도 높은 편에 많이 맞아야 발동돼서 정말 못 써먹을 기술. 그것도 생각보다 PVP에서 꽤 사용되는 아주 재밌는 기술로, 뭐 공격하는 기술은 전혀 아니지만 상대방이 갖고 있는 버프 한 것들을 싹 다 없애버리는, 물론 내가 하고 있는 버프도 사라지기 때문에 그냥 맨몸으로 싸우고 싶을 때 상대방이 자꾸 버프를 건다 그러면 이걸로 다 없애버릴 수가 있습니다. 상대방 FP 다 날아가는 거죠. 요것도 은근히 저도 한때 많이 썼었고, 낭만 있게 싸우기 참 좋게 만드는 기도로 꽤 괜찮은데 이거 모르는 분들 꽤 많이 있습니다. 벼락 속성, 무기의 벼락 속성 이것도 쓰는 분들이 있고, 용례의 가호는 몸의 강인도가 굉장히 높아져서 무기가 튕겨나갑니다, 진짜로.
방패로 튕겨낸 것처럼 튕겨나가기 때문에 못 쓰는 분들 은근히 있고요. 이것도 어느 정도는 좀 PVP에서는 특히 좀 레벨이 돼야지 좀 그 효과가 좀 있어서, 물론 이제 저렙 같은 저렙이라면 큰 상관이 없고요. 파이크의 기도 중량이 올라가죠. 무거운 무기를 쓰기 위해서 쓰는데 이건 뭐 이렇게까지 무기 무거운 걸 쓰는 사람 없죠. 마찬가지로 물리를 포함한 모든 경감률을 높이는 아주 좀 특별한 기도긴 한데, 이 기도가 다른 기도랑 겹쳐지지가 않기 때문에 이게 같이 겹쳐지기만 하면 참 좋은 기도인데, 물리 포함 모든 경감률을, 모든 방어력을 높이는, 심지어 가드 경감률까지 높여주는데 신앙 높죠. 소비도 높고, 불이어 기도나 공격 기도랑 같이 겹쳐지지가 않아서 좋은데 쓰기가 좀 많이 맞으면 맞는데 아픈 게 싫은 분들, 내가 더 세게 때리는 것보다 나는 좀 덜 아프고 싶다 하는 분들이 쓰기에 괜찮습니다. 보통은 불의 힘을 더 쓰죠. 불의 치유, 독과 부패 축적을 경감하거나 이제 치유하는 기도인데, 부패를 치유할 수 있다는 거에서 유의미한, 저렙에서 처음 말레니아 잡으러 저렙 때 가면 부패 때문에 굉장히 고통을 받는데 이런 걸로 조금 도움이 될 수가 있고, 초반에 독이 바닥에 깔려있는 그 지역 가면 아주 제가 진행했던 장소였는데 저는 쉽게 진행했지만 저렙에는 독만 해도 힘들기 때문에 그런 쓰기 좋은, 하지만 신앙 12에 또 14라는 꽤 높은 소비 FP를 가지고 있어서 좀 활용하겠다 마음 먹는 분들 아니면 거의 사용이 안 되죠. 기도나 이런 설명하는 컨텐츠가 생각보다 많지는 않죠. 저만 하는 걸 수도 있고, 이렇게 하나하나를 보면서 설명하는 경우가 이렇게 긴 시간 동안 하는 컨텐츠는 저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나름 의미가 있다 생각을 하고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에 없었죠. 불 관련 기도가 없었는데 여기에 밑에 화염 경감률만 크게 높이는, 그러니까 화염이 많이 나오는 지역에서 이런 거 써주면 화염 공격에 데미지가 굉장히 얼마 안 들어옵니다. 장점은 화염만 굉장히 강력하게 방어가 된다는 거. 요거 생각보다 그럴 일이 많지는 않죠. 그리고 또 소비 FP도 좀 큰 편이고, 이걸 쓰면 이걸 못 쓰기 때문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의 필수, 걸어가면서도 사용이 되고 좀 빨리 시전이 되는 기도, 얘를 사용하면 물리 공격력과 화염 속성 공격력을 높이죠. 즉 얘를 쓰면 이런 제가 지금 들고 있는 불의 기사 대검 화염 공격력이 달려 있는데 이런 무기나 효과가 좋습니다. 보조 기도에서 물리 화염 속성 공격력을 높인다. 요거는 나빠지는 건 없이 그냥 버프만 있는 거죠. 아까 기도는 적에게 노려지기 쉬워지고, 실제로 여기 표시는 안 돼 방어력이 굉장히 약해집니다. 이거 특히 발광까지 터지고 나면 더 심해집니다.
대신 공격력은 말감까지 터지고 나면 더 올라갑니다. 그래서 극딜, 나는 절대 안 맞고 강력하게 때리겠다, 그럴 때는 불의의 힘보다 얘가 더 셉니다. 딜 버프 자체만 보면. 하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밸런스는 얘가 조금 더 괜찮다는 거. 덜 아프니까 편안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죠. 요 칼날, 이걸 바르고 상대나 몬스터나 뭐 때리면은 피가 조금씩 깎이는데, 깎이는 양은 거의 뭐 의미가 없고, 뭐 저런 하얀 불꽃이 무기에 있다는 거, 뭐 크게 사람들이 거의 사용을 안 하는, 벼락보다도 더 사용 안 하는, 오히려 성률의 검은 사람들이 좀 사용을 하는데 사용 잘 안 하는 그런 거고, 저렙에서 오히려 이거를 좀 사용하는 경우가 좀 있는데, 대신 이거 못 쓰죠. 데미지는 포기하고 오로지 물리 경감률을 상당히 높입니다. 대신 회복량이 줄어서, 그래서 이 아이템 삶은 새우, 삶은 게, 이거 PVP에서 특히 저렙분들이 사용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. 게랑 삶은 새우, 뭐 삶은 게 이런 것들은 그냥 버프만 있는데 이건 약간 너프가 있죠. 그래서 또 기도칸을 사용해야 되고, 어쨌든 요것도 은근히 그런 새우나 뭐 게나 이런 거 잘 모를 때는 뭐 써도 꽤 괜찮습니다. 이건 근데 저렙용, 이것도 약간 저렙 때 쓸 수 있는 굉장히 좀 약하죠. 신앙 12, 신앙 24죠. 은혜의 축복. 이 은혜의 축복 같은 걸 사용하기 전 짐승의 생명, 요거가 저렙에서 초회차 저렙 구간에 체력 조금씩 회복하면서 사용하기 좋은 기도로, 기도를 잘 모를 때는 뭐 거의 못 쓰고 넘어가는 분들이 대부분이지만 기도를 같이 진행하는 캐릭을 하시면 요거 같이 써주면 특히 초반에 좋습니다. 조금씩 조금씩 모자란 걸로 죽고 사는 게 결정이 나기 때문에 이런 거를 맨 처음 버프로 발라주고 황금나무, 불의의 힘 뭐 이렇게 세 개를 해주면 생존에 굉장히 도움되는 기도인데, 이것도 그랭을 진행을 안 하는 분들이 있어서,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순차적으로 먹는 게 아니다 보니까 늦게 얻으면 쓸 일이 없고 일찍 얻으면 쓸 수가 있는 괜찮은 기도인데 정보가 너무 안 알려있죠. 혈염, 이것도 이제 출혈 데미지를 조금 축적을 시키는, 출혈 무기로 약간 변질시켜주는 그런 건데, 혈염 말 그대로 이거 약간 그쪽이라 무기에 피변질을 안 하고 발라서 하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하면 무기 자체의 데미지는 더 높은 편이라, 피변질을 하면 무기 데미지가 낮아지기 때문에 무기 데미지는 살리고 피변질을 더하고 싶은 그런 상태일 때 이런 거 써주면 훨씬 강력해지는데 버프가 더 늘어나죠. 예를 들면 한 번, 두 번, 세 번만 하고 게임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하나, 둘, 셋, 네 번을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혹은 한두 개를 빼거나 아니면 이게 좀 익숙해져야 되죠. 이런 무기의 버프는 저는 좀 선호하지 않는데 귀찮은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데미지를 조금 더 챙기려고 하는 경우에는 이런 거를 쓰면 훨씬 더 강력해집니다. 도관계 꼼수로 많이 쓰죠. 몰래 뒤에 가서 도관계를 뿌려놓으면 대형 몹이든 독에 걸려서 한 시간이든 기다리면 독 데미지로 죽습니다. 그런 꼼수. 저는 뭐 PVP에서는 전혀 쓸데도 없고 좀 그렇죠. 아주 저렙에 내가 도저히 저 몹을 못 잡겠다, 몰래 가서 뿌려놓고 기다려서 잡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. 아주 저렙 때만 쓰는 그런 안개인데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좀 재미로 쓸만하고, 마찬가지로 무기에 바르는 것 중에 제일 안 좋은 독칼날, 독 데미지가 워낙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저렙 PVP나 뭐 이런 때도 사실은 잘 안 쓰이고, 이걸로 뭐 보스를 잡겠다 이것도 참 애매한, 데미지가 워낙에 안 좋아서 사실 그래서 좀 많이 안 합니다, 사람들. 하면 이렇게 보조 기도도 모두 설명이 끝났고 공격 기도도 끝났죠. 이게 뭐 게임 설명만 한 거라 설명만 하는데 시간이 갔네. 나중에 막 기회가 되면 하고 시간이 오래 걸려서 이렇게 기도 설명을 끝내고.